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우리 함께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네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에 참여하는 사순절 지나고 있습니다. 40일 중에 오늘이 열흘째입니다. 내가 언제 예수님을 알게 되었는가? 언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되었는가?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 나는 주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하며 살고 있는가? 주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거룩한 계절을 지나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의 사순절 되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3주 전에 우리 새벽 예배 시간에 스가랴서 2장 말씀을 우리 성도들과 함께 묵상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70년의 시간을 지나고 1차 포로 귀환을 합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방해로 인해서 16년 동안이나 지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재건에 대한 열심도 많이 약해졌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의 마음도 많이 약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들을 다시 보내셔서 예루살렘 성읍을 다시 번성케 할 것이라 예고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라 하는 그 내용을 가지고 선지자들을 세우시고 말씀을 예고하십니다. 스가랴서를 통하여 스가랴 선지자도 그 말씀을 유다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스가랴서 14장 전체를 통해서 8가지 그 예고의 말씀을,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오늘 3장 말씀은 네 번째 환상의 내용을 보여주십니다. 1절 말씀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나옵니다. 여호수아는 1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과 함께 온 지도자였습니다. 이 여호수아가 지금 스가랴의 눈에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하나님의 천사 앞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무서운 것은 사탄이 이 여호수아 오른쪽에 서서 대적하고 있는 모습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안타깝게도 정결한 모습이 아닙니다. 그의 모습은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와 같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에서 지금 타다가 꺼낸 시커멓게 타고 있던 그 나무 가지 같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7장 말씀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는 연기 나는 부지깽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모스서 4장에서 아모스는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다 3절 말씀합니다. 이 모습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의 그 참혹한 모습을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비참한 모습입니다. 이제 70년 만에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이제 다시 시작해야 했는데 아무것도 없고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비참한 또 초라한 모습인가 하는 것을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하여 지금 스가랴가 보고 있습니다. 두려운 장면은 또 이 사탄이 이 여호수아의 오른쪽에 서서 하나님께 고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호수아 같이 그 더러운 옷을 입고 불에 그슬린 나무처럼 이 불결한 백성들을 하나님 나라 앞에서는 유익하지 않다고, 그들은 버려져야 한다고 사탄이 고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고소에 하나님의 말씀에 심판의 말씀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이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책망하노라, 책망하노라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하는 것은 단호하게 하나님께서 사탄이 한 말에 대하여 거절하고 있다고, 심판하고 있다는 표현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이후에 스가랴는 또 이어서 말씀을 듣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여호수아를 향하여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이 하나님의 들려주시는 음성을 지금 스가랴가 듣고 있는 것입니다. 더러운 옷을 벗기라. 그리고 여호수아야, 내가 네 죄악을 제하였다. 그리고 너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아름다운 장면을 지금 스가랴가 보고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가 제일 좋은 옷으로 갈아입히고 내가 이미 너를 용서했다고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의 큰 사랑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있는 지금 스가랴의 모습이 얼마나 평안을 되찾았으며 얼마나 기쁨에 찼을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 스가랴가 소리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머리에 씌우소서. 정결한 관을 여호수아 대제사장 머리에 씌우소서. 이렇게 말하였더니 곧 정결한 관이 그 머리에 씌워졌고 새로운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가 곁에 섰더라. 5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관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워졌다는 것은 다시 대제사장의 직이 복직되었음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 대제사장의 직무가 새롭게 맡겨지는 것을 오늘 마지막 절 7절 말씀해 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들 가운데에서 왕래하게 하리라. 여호수아야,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의 말씀들을 철저하게 준행하고 지키라. 그러면 대제사장의 의무가 다시 행해지게 될 것이다. 너는 예루살렘 성전을 오고 갈 것이며 그 뜰을 밟을 것이다.
그리고 다가오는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예배하는 공동체로 다시 맡겨질 것이다. 그 사명이 맡겨질 것이다. 준엄한 그 대제사장의 직분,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그 말씀을 들으며 오늘 말씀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다시 죄악을 사하시고 새로운 거룩한 옷을 입히시고 그리고 대제사장의 직분을 다시 맡기시는 것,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다시 선민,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그들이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죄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공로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모습은 여전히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 같고 더러운 옷을 입은 불결한 죄인의 모습이지만 긍휼의 하나님은 그들을 의롭게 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게 하리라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초라한 민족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다시 정결케 하시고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히시고 제사장 된 백성의 임무가 새롭게 주어지는 그 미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스가랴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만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오늘 만난 스가랴가 본 내용을 통해서 죄인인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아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합니다. 너희는 구원을 받았다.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인해서 구원을 받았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누리게 된 것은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특별한 은혜라는 것, 이 메시지로 만나게 되는 저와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앞으로도 여전히 우리는 죄를 지을 것이고 불에 그슬린 나무 같을 것이고 또 더러워진 옷을 입고 있을 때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택하시고 주님 앞에 서 있게 하시고 예수 십자가의 은혜는 오늘도 우리와 계속되고 이 죄인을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혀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진정으로 감사의 고백을 드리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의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는 이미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지만 사탄은 오늘도 성도들의 연약함을 알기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열심히 하나님께 고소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저 불에 그슬린 나무 같지 않습니까? 저 더러운 옷을 다시 죄의 옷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죄인을 버리십시오. 저 죄인을 왜 구원하십니까? 고소하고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사순절을 지나며 아니라고, 우리는 예수 십자가의 은혜로 여전히 불에 그슬린 죄인으로 나무토막같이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당당히 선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원하고, 오늘도 사탄이 우리를 고소하여도 그리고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유혹하여도 하나님, 세상의 파도에 사탄의 유혹에 쓰러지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당당하게 세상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성도들의 아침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들을 준행하고 지키라는 여호수아에게 대제사장의 직을 다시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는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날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면서 주의 말씀이 기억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내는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하는 자들이 되도록 또 수고하는 수고도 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잠자리에 들 때에 오늘도 하나님, 제가 오늘 어떻게 살았을까요? 기도하실 때에 오늘도 제사장의 직을 잘 감당하며 살았다고 칭찬하시는 주의 말씀 들으며 우리가 또 잠자리에 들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기만 하면, 텔레비전을 열기만 하면 얼마나 소란하고 얼마나 두렵고 이 어느 때보다도 우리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민족도 그슬린 나무 조각 같으며 죄인의 옷을 입고 있는 모습 같아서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들 기도하시라고 성전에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기도로 인해서 우리 민족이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는 복된 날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스가랴가 본 환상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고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은 은혜 입은 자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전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라고 주의 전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을 덧입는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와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주시는 정결한 관을 머리에 쓰고 정결한 옷으로 갈아입고 세상으로 나아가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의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오늘도 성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오늘도 이 땅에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고백하며 주여 믿습니다.